함께할수록 기분 좋은 방송. TBS FM.
네, 시사전망대 2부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화재 현장을 직접 찾아가 보는 시간이죠. 생생 현장 속으로 오늘도 김지혜 리포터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거로 참 어수선한 한 주였는데 여성들에게는 또 공포의 한 주였어요.
네.
충격을 금치 못하는 뉴스. 정말 많은 여성들이 공포를 갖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네, 그렇죠. 정말 충격적인 사건인데요. 그동안 좀 세상이 무섭다, 어지럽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왔지만 또 이런 것들을 피부로 직접 느끼는 한 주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강력 범죄가 정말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사실 요즘에 어디 신고해도 응답이 없고 믿을 곳이 없다. 나는 내가 지켜야 한다.
네.
이런 생각들이 많죠. 그래서 이 호신술과 호신용품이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번 주에는 제가 그 호신술을 배우는 현장을 직접 다녀왔거든요. 먼저 소리로 만나보시죠.
아주 위험한 상황에 처했다고 생각을 하시고 상대방을 공격한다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서 밀기 동작 같은 거를 할 때도 밀어낼 때 그냥 하면서 미는 것보다는 하면서 밀면은 훨씬 강하게 밀 수가 있어요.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
무겁습니다, 이거.
네.
65kg이에요.
<laughs> 무겁네요.
네. 아예 이 팔에 자신이 없으면은 방금 샌드백 하셨을 때처럼 몸에 딱 붙이고 몸으로 밀어버리거나 아니면 팔을 폈을 때는 어깨 안쪽으로 항상 팔꿈치가 어깨 안쪽으로.
네. 어,
네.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대처하는 방법들인가요?
네, 사실 그 위험한 상황에 딱 처했을 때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하고 소리 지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생각해 보면은요, 그런 상황에 헉 하고 놀라고 움츠려들게 될지 소리를 확 지르기가 어렵거든요.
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소리 지르는 연습부터 시작해서 또 상대방을 밀쳐낼 때는 어떤 요령으로 힘들지 않게 정말 효과를 발휘해서 밀쳐낼 수 있는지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 네. 예. 그런데 이렇게 호신술을 배워도 실제 상황에서 정말 활용이 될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사실 태권도다, 합기도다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배우고는 있지만 이런 것들을 실생활에 적용하기까지는 시간이 꽤 걸립니다. 그러니까 태권도를 배우더라도 상대방을 물리치거나 제압하는 기술을 갖기 위해서는 또 수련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제가 그 호신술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그 공도코리아의 김기태 사범으로부터 여러 가지 얘기 들어봤습니다.
그렇죠.
다들 다 함께 사이좋게 잘 지내는 세상이 참 좋은데 안타깝게도 그러지가 못하니까 호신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자기 몸을 지키는 거잖아요. 그 호신이 필요한 상황을 파악을 해야 되니까 그 개개인별로 그 사람한테 맞는 세이프 플랜을 짜게 됩니다. 그래서 굳이 누가 폭력을 행사하는 게 아니더라도 돌발적인 위기 상황, 순간적으로 놀랐을 때 몸이 그냥 얼어있는 것보다는 그런 상황에 어떤 위기 상황에 대한 경험이 많으면 그럴 때 좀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가 있거든요. 이 기술을 배워서 그거를 실제로 쓸 수 있느냐 없느냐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에 앞서서 마음가짐의 문제인 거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런 도장에서 수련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다 알아나갔으면 좋겠어요.
네, 그런데 호신술이 여성한테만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누구나 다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뭐 강력범죄에 대해서 또 성폭력에 대해서 여성들이 대비를 해야 되지만 이뿐만이 아니라 요즘에는 또 학교폭력이 굉장히 문제잖아요. 그래서 학교폭력 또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에 그 아동범죄 이런 것들로부터 좀 본인을 지켜내는 그런 기술들이 필요합니다.
네.
특히나 뭐 여성분들은 이런 그 호신술을 갖고 있을 필요성이 있는데요.
네네.
한 10번 정도 배우게 돼요. 이곳에서는요.
아,
그래서 직접 그 모델을 삼아서 모델 워킹이라고 해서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물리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실습해보는 이런 과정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어. 예, 필요하겠다는 생각은 드는데 실제로 마음을 먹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저 같은 경우도 배워두면 괜찮겠다 싶지만 그래 오늘부터 배워보자 이렇게 <laughs> 마음 먹기가 어렵습니다.
예. 글쎄요. <laughs> 네.
그래서 직접 이곳에 이제 신청을 해서 그래도 내가 지키겠다 하는 생각으로 신청을 하신 분이 계셔서 호신술 교육을 직접 배우고 있는 여성분을 제가 만나봤습니다.
뉴스에서 그런 걸 많이 봐도 전혀 저한테는 일어나지 않았던 일이라 관심이 없었는데 저녁에 야근하고 지하철을 탔는데 어떤 아저씨가 저를 되게 기분 나쁜 눈빛으로 쳐다보는데 근데 제가 그때 느낀 게 그냥 다른 칸으로 가면 되거든요. 근데 움직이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때 잠깐 호신술을 배워야겠다 싶었는데 또 갑자기 수원 사건이 <laughs> 터지면서 정말 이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거구나. 사실은 이런 게 배우기가 쉽진 않잖아요. 영화에서나 그런 데에서 본 것처럼 격투기나 이런 거를 배울 줄 알았는데 사실은 되게 단순한 동작인데 되게 효과적인 것 같고 제가 배울 수 있는 그런 동작인 것 같아서 사실 이거는 꼭 한 번쯤은 다 배워야 되지 않나. <laughs> 만약에 그 상황에서 긴장하지 않고 도망칠 수 있게 회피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이 있었으면 네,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배우분은 아무래도 위험 상황에 맞닥뜨리면 예전처럼 대처를 하지는 않겠죠?
그렇죠. 순간 이렇게 딱 얼어서 움직일 수가 없었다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호신술을 배울 때 각각의 상황을 정해놨어요. 그래서 뒤에서 사람이 잡았을 때, 뭐 옆에서 잡았을 때, 또 흉기로 위협할 때는 어떻게 빨리 빠져나가서 도망가야 하는지, 도망가는 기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배우는 교육입니다.
어, 네. 어, 그리고 예, 호신용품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가장 쉽게 아마 내가 호신술 학원까지 가서 배울 정도의 여력은 없다 하시는 분들 이제 호신용품을 많이 구입하는데요.
호신술.
평소 대비 한 400% 이상 매출이 증가했다고 그래요.
그래요.
온라인 쇼핑몰에서요.
음. 음.
그래서 그런데 또 문제점은 이런 호신용품 또한 실사용성에 있어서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느냐 이런 이야기들이 또 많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 호신용품에 대한 이야기도 제가 들어봤습니다.
그게 이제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그 어떤 폭력적인 상황에 많이 접하지 못하셨기 때문에 상대를 공격하는 무기를 쓰기는 사실 좀 힘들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그런 경보기나 호루라기는 그 소리는 크게 나서 일단 순간적으로 상대방이 좀 더 경계를 하게 만들 수는 있지만 목적이 좀 불분명한 게 있어요. 특히나 성폭력 상황은 그런 상황에서 쓰기에는 사실 좀 너무 소극적이라는 한계가 좀 있고요. 가장 편하게 구할 수 있고 또 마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는 그 페퍼 스프레이나 가스총 같은 것들. 근데 가스총도 총의 형태로 돼 있는 거는 상대방의 또 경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그냥 어떤 스틱 형태로 돼 있는 것. 네, 그런 페퍼 스프레이 종류를 항상 손에 들고 다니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런 호신용품을 구입을 하고 구비하고 이제 본인이 가지고 다닌다 해도 실제 상황에서 또 맞닥뜨려서 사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부분 역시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보통 이제 우리 여자들이 생각하기에는 뭐 전기 충격기 같은 거 이렇게 딱 갖다 대면은 금방 이렇게 호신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네네. 예.
근데 우리들이 구입할 수 있는 전기 충격기 같은 경우에도 직접 그 상대방의 3, 4초 이상 유지해서 갖다 대야 효과가 있다고 해요.
아, 네네.
그러니까 사실 그것도 위급한 상황에서는 별로 사용성이 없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또 뭐 이런 것도 쉽게 생각하지만 실사용에 있어서도 많은 문제점들이 있고요.
음.
또 이런 것들이 효과를 발휘하는 강력한 무기를 소지하시려면 허가를 내서 신고를 해야 합니다.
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점들도 있어요. 그래서 호신용품의 범위에 대해서도 얼마나 실용성이 있는가, 그러니까 뭐 호루라기 같은 경우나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본인이 사용해야 하는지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음. 음. 네. 김지혜 씨는 어떠셨어요? 다녀보면서.
<laughs> 저도 사실 세상이 좀 무섭다 이런 생각은 하지만 보통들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음, 음,
뭐 나는 뭐 내 몸 자체가 무기야 이런 얘기 하지만 누구나 이건 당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저도 좀 이런 데 관심을 기울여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는데요.
네네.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음.
내 몸은 내가 지켜야 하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 염두에 좀 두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호신 열풍에 대해서 오늘 김지혜 리포터와 함께 얘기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기분 좋은 방송 TBS.